매일 짧은 영상들이 단 몇 초 만에 사회적 이슈나 제품을 주목받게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디어 환경을 바꾸고 있는 숏폼 콘텐츠와 그 중심을 이끌고 있는 김가현 씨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짧은 시간 안에 제일 사실 볼 수 있는 건 시각적인 것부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도 그렇게 패션 위크에서 항상 이렇게 좀 저희 숏폼 크리에이터 초대해 주시고, 그러면 이제 크리에이터 컨텐츠 만들면은 이게 또 바이럴이 되고 패션 위크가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좀 선순환을 하는.
단 몇 초 안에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전 세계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데 강점을 가진 숏폼 콘텐츠는 이제 그 어떤 포맷보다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엠지세대는 짧고 간결한 콘텐츠를 선호하며 미디어 환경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모바일 네이티브 세대여서 그래요. 모든 걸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가심비라고 시성비라고도 하는데 시청 시간 대비 가성비를 원하는 거죠. 근데 숏폼은 일 분 안에 미사여구 없이 그냥 바로 핵심 정보만 바로 curation에서 딱 들어가잖아요.
이런 숏폼의 성장 속에서 그 흐름을 주의 깊게 살피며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고 있는 사람, 바로 김가현 씨인데요.
근데 뭐 가족들도 그렇고 다 말렸어요. 뭔가를 더 창작하고 만들어내는 게 훨씬 재밌는 사람이구나.
김가현 씨는 미디어 환경의 빠른 변화 속에서 숏폼 콘텐츠의 잠재력을 면밀히 살피고 이를 기반으로 미디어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막 뭔가를 되게 많이 알고 능숙하게 잘한다고 해서 면접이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좀 진정성? 이런 게 닿았던 게 아닐까.
김가현 씨는 지역 방송국 아나운서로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지역국의 특성상 인력이 적다 보니 뉴스 진행부터 기사 발제, 리포팅, 프로그램 제작까지 일당백의 역할을 하며 기자와 피디의 경험을 함께 쌓아갔습니다.
뉴스 진행을 하는 것도 재밌지만 뭔가를 발제해서 취재하고 만들어내고 이걸 통해서 조금 아주 조금이라도 유의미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게 저 너무 즐거운 거예요.
이런 창작의 즐거움은 그녀를 새로운 도전으로 이끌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광풍이 불 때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 다 이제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는데 좀 제대로 알아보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어떤 meetup이 있다 하면은 그냥 막 투자하고, 되게 왜 이 업계에 이렇게, 어, 정보가 많이 없지?
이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블록체인 전문 기자로 뛰어들었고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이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한 이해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복잡한 기술 용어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걸림돌이 됐죠.
블록체인, 뭐 인공지능, 키워드들만 해도 너무 진입장벽이 높은 단어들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내가 영상으로 풀어야겠다. 근데 마침 톡이라는 플랫폼에서 일 분 정도 짧은 영상을 올릴 수 있대요.
페이스북 대표, 중국의 주석 둘이 요새 완전히 꽂힌 게 있어요.
김가현 씨가 처음으로 블록체인 설명 영상을 올렸을 때 그 반응은 열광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일만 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에스엔에스 프라이버시 꿀팁
뿌이! 이렇게 사진 찍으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있으셨나요? 내 지문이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백사십만 조회수, 그리고 댓글 오천 개, 공유 오천 개, 틱톡 주간 조회수 랭킹 탑 파이브에 든 거예요. 케이팝 대부인 제이와이피님이 오 위, 제가 사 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때 딱 보고 어? 정말 춤과 댄스가 대세인 숏폼에서 충분히 정보 콘텐츠도 승부를 볼 수 있구나.
이천이십 년 삼월 김가현 씨는 창업 후 한 달 만에 중소벤처기업부 초기 창업 패키지 최우수 기업으로 선정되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이후 숏폼 콘텐츠를 기반으로 미디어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기업의 대표가 됐습니다.
이게 단순히 컨텐츠 바이럴만 되는 게 아니고 실제 구매 전환이 엄청 많이 일어난 거예요. 크리에이터들의 채널이 이제 commerce 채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올해 십이월에 열리는 서울콘은 세계 각국의 인플루언서들이 서울에 모여 서울의 매력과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김가현 대표는 최근 이 행사에서 파트너로 참여하는 협약식을 맺고 크리에이터와 미디어 플랫폼 간의 협력을 강화하며 숏폼 콘텐츠 영향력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사람들은 안 된다고 했어요. 십오 초 안에 정보를
일 분으로 정보를 전한다고 했을 때 그게 과연 될까?
거야. 무모한 도전이라고 했죠.
지금은 사실 모든 언론사가 다 숏폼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컨텐츠 창작자로서, 이제 미디어 종사자로서 어떻게 하면 희망을 전할 수 있는 메시지를 컨텐츠를 통해 만들 수 있을지, 이게 나의 숙제가 되겠구나.